<laughs> 가자! 근데 큰일났다. 오늘 이거 니코 주의보 뜬다 이거. 오늘 여러분들 13.9 패치가 됐습니다. 패치 내용 좀 같이 보면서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그 솔랭 하다가 니코를 좀 많이 만났는데 니코가 그 엔간한 지형지물을 다 흡수할 수가 있더라고요. 일단 뭐가 많이 변했는데 일단 패시브가 정말 많이 변했다는 거. 아, 니코는 또 근접 챔피언 만나면은 요거 들어도 될 것 같고. 아, 나 니코는 이것도 있는데 고대유물 방패도 좋아. 왜냐면은 변신해가지고 요것도 터트릴 수 있거든요. 근데 미니언한테 또 쓰면은 이게 또 좋더라고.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네 쇼마를 알면 널 아는 거나 다름없어. 아에! 모아! 니코는 모두의 쇼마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
어, yes!
퍼스트 블러드.
오바!
오케이, 이득 봤습니다. 야, 데미지 센데? 아니, 와드를 한번 변신해보고 싶은데.
아니야, 꼴이야.
어? 뭐야? 와드를 변신해도 움직일 수가 있네? <laughs> 아니, 레전드네, 이거? 어, 좋습니다. 어. 자, 그리고 대포웨이브인 척? 3. <laughs>
나 니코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 이거 알아도 알아도 개사기네, 이거? 어?
안녕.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더블 킬.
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웨이브 홀딩하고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개꿀맛이라니까?
니코가
적을 제대로 알아야 반란이 성공합니다.
꽃천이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근데 큰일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 이거 니코 주의보 뜬다, 이거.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이런 니코 어떤데? 상대 시점에서는 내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몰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쏘리. 대포 미니언 가요. 안녕하세요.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이런 거 어떤데? 얘 이거 LCK에도 나오겠는데요, 이거? 아니 얘가 여러모로 장점이 되게 많아.
포탑을 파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지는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소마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궁이 이제 딱 이제 위로 올라갔다가 방어막이 생기고 내려올 때 데미지를 주는 충격파 데미지였는데 올라갔을 때 이 airborne이 떠버리니까 그게 더 맛있어졌어요. 그러니까 궁극기 있을 때 콤보가 진짜 맛있겠는데? 이렇게 B 누르면 집도 가요. 안녕하세요, 대포미니언입니다. 대포미니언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얘네들, 야, 이게 뭐냐, 이거 왜 있냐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지금 니달리 덫으로도 변신하는데 움직이네. 오우, 야, 덫이 와드를 깝니다. 야, 이거 보이나? 이렇게 있으면? 아, 너무 느리다, 근데. 아, 이거는 진짜 바론 낚시 같은 거 할 때나 해야겠는데요? 할 때면? 어? 아우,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어? 아, 미안! 아! 안 돼! 아! 너무 놀랐어! 아, 용 타이밍인데! 잘 먹었다, 그래도.
우비캣 휴식 열심히 해야지.
학살 중입니다.
야, 나이스! 너도 뭉쳐, 너도 잡아! 하나하나씩 천천히! 오히려 레나토한테 어그로 끌린 거 좋은데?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얘들아, 위로 올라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잘한다! Good. 좋아요. 살짝 한타 볼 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미니언이 제일 맛있긴 하다. 왜냐면 궁인이시 걸려면 천천히 걸어가야 되는 거라. 바론으로 변신하라고. 바론 변신 못해요. 하고 싶어도 못함.
이제 뭘 할까나.
가자! 응, 조냐띵!
Double kill.
어? 아, 풀쓸걸.
Triple kill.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얘. 후! 네! 아, 근데 니코 하니까 이 궁극기가 메인이라서 AP로 가는 게 맞긴 하네. 데미지가 엄청 세죠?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 알아도 헷갈려, 이거는. 되게 복잡해. 야, 근데 진짜 맛돌이네, 이거. <laughs> 가짜인데, 그거. 아, 야, 이거 진짜 개꿀잼이네.
달려가고 싶을 수가 있어.
아, 집 가는 척 하는 게 좀 많이 재밌습니다. 어! 어, 잠깐만. 쟤 지금 내 궁에다가 쓴 거야? 아, 내 집 가는 거에다 쓴 거야? 지금? W에다 쓴 거야? 하는 게 좀 많이 재밌습니다. 어! 어, yes! 아, 이겼습니다. 아, 야, 니코 재밌다.